오?
그냥 즐겨.
음.
야, 뭐해?
어?
탈진?
뭐야?
그래도 이거는 탈진, 선 탈진 빼가지고
어? Q 안 맞았어요?
점화거든요?
딱!
이야!
야, 예, 점화 하나.
오! 둘이 호흡 좋은데?
둘이 좀 서로 호흡이 안 좋은데 좋아.
빡!
야, <laughs>
이야! 더블 킬!
아, 좋아. 아, 왜 그래? 왜?
아이고.
어?
어?
오?
어? 야, 도시!
이야! 도시. 근데 거기서 또 먹기에는 애매했어요.
어. 어, 이거 잡겠는데, 잡겠는데, 잡겠는데?
잡죠, 잡죠, 잡죠.
야, 야!
와! 야! 더블 킬!
둘이 호흡이 잘 안 맞는데, 맞아.
어, 이거 좋은데?
예, 핑와. 어? 아, 저거 이렇게 방해나면 진짜 짜증나는데.
어? 맞았어요?
침묵? 야, 나이스 샷.
이야, 할 거 같네.
아!
그렇지, 와야지.
뻔하게 오는데 모르네요.
어?
어? 그것도 하필.
이게 왜 굴러 들어온 떡이야?
<laughs> 리신 멘탈 터졌어. 바이게 때문에.
가는 곳마다 블리츠가 있으니.
어. 야, 좋았다.
와, 둘이 호흡 봐.
좋았다. 심리전 좋았다.
어, 호흡 좋아, 호흡 좋아, 호흡 좋아.
심리전 좋았다.
아, 이거 안타깝네.
아, 아깝다. 이거 뭐 어쩔 수 없었고.
제발.
와, 더블 킬 떴고.
나
사기는데?
띄우고, 발차기.
연운이야, 임마. 연, 이렇게 피하고.
어?
자식.
그래?
이, 일, 저 사이로 만약에 넣을 수만 있다면 탄력 받나?
아, 대신 아직 잊고 있어요? 아, 망했어요.
아, 안 돼!
어, 미니언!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컨셉. 어? 개꿀!
야! <laughs> 어시 먹었어!
어, 이제 어시 먹었네.
이즈리얼. 화해하는데요? 님 덕분에 마나문에 뽑았다고.
아, 또 킬 먹고.
둘이 왜 이렇게, 둘이 싸?
되게 게임이 솔랭스럽다.
갈게, 갈게.
지금 팀 내에서 누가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컨디션 좋으네요.
음.
제가 제일 좋아요.
아, 진짜로요?
네? 본인이 제일 안 좋다면서요, 지금.
애들이 너무 못해요. 나머지 애들이.
내가 제일 못함에도 불구하고 애들보단 잘한다.
네.
어.